인터넷이 적당히 해야 되는데. 와, 와, 당할 뻔했다. 레이즈 큐한테 당할 뻔했어요. <laughs>
아니 아니.
아, 저걸 내 딸 수 있었는데.
뽀로크크.
<laughs> 보록이라니요. 사플이야, 사플. 아니 이게 아 오늘 상태가 좀 안 좋네. 이게 상태가 좋은 날이랑 안 좋은 날이 있는데 오늘 되게 안 좋은 날이네요. 상태 좋은 날에는 한두 번밖에 안 끊기는데 오늘은 뭐 이게 삼십 초에 한 번씩 끊겨. 삼십 초에 한 번씩. 이렇게 가다가 인터넷 연결이 끊기잖아? 그럼 나는 아무런 키를 누르지 않아도 캐릭터는 이렇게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어요. 이렇게 벽 비비고 막 이러고 있다고 이러고. 이때 막 상 막 죽어 이때. 그럼 우리 팀이 채팅으로 쳐 물음표? 우리 팀 사이퍼 뭐함? 이러고 채팅으로 친다고. 이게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. 인터넷 억까가 만든 이 구준 플레이. 인터넷이 끊겼을 땐 어떻게 총을 쏴야 하는가. 이 상대방
아, 누구나 사운드 줄이는데 누구나 사운드 다 내면 뭐 어떡하라는 거냐 이거.
화내지마 화내지마. 오호. 방, 방, 방금도 당할 뻔했죠. 방금도
저러니 씨 백업이 다 오지.
방금도 인터넷 억까 당할 뻔했죠. 방금도. 우리 팀이 앞에 칼을 들고 있으면은 어! 어! <laughs> 여기가 아주 킬이 들어오는 골목이라니까 여기 그냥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뭐, 뭐, 여기 다 있는.
아, 수파주로 당연히 다 가겠지.
가까이 있을 줄은.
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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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살려줘?
Stop it. Stop it.
고고고고고.
아, 종구에서 연기 언제까지 나오노 이거.
한 번 더 죽어! 고생했다 얘들아.
열로 달리는 느낌으로 해서 열로 이렇게 가는 거야. 절대 쫄면 안 돼. 절대 쫄면 안 되고. 달려! 아! 생각이 없는데 튕겨서만 하늘로 가네. 야 이거 뭐야 이거. 아니 이런 새, 뭐, 뭐 뭐야 이거. 깜짝이야. 사람 <laughs> 손 갑자기 <laughs> 갑자기 갑자기 손 올라와가지고 깜짝 놀랐네. 어 응당 네온이라면은 뇌절을 해주고 그래야 그게 네온이지. 어? 네온. 날 막을 수는 없을 거야. 바로 바로 슬라이딩 해버릴 거거든. 빡! 인터넷 고장난 <laughs> 인터넷 고장난 거 같은데 방금?
형이라 하지 마.
아, 반하면 곤란한데. 아, 이거 바이퍼 나한테 반해버린 거 아니야? 방금 나 트리플 킬 따가지고. 진짜 인터넷이 너무 끊겨가지고 일반 했는데 일반 하자마자 진짜 거짓말같이 인터넷이 이렇게 안 끊겨도 되는 거야? 이 랭크로 넘어갈게요. 되는데 아,
아, 어떻게 발로는 정상적인 애가 없지 진짜.
키라사님 팔로우 고맙습니다.
왜, 왜, 왜?
상대 제트 또 지지 저러잖아요.
어...
<laughs> 상대 세이지도 지지 이러는데?
하. 나 쟤네 서렌 치겠는데?
레전드. 나
이거 위치 막 알려주잖아. 메인에 있다고. 진짜 메인에 있죠.
아이씨.
<laughs> 이게 뭐야. <laughs> 다, 다 알려주잖아. 이렇게 롱 레인지 싸움이 그래도 어느 정도 되는 이 셰리프를 들고 좀 미드에서 깝추 볼게요.
이번 나 쓸게요. 오케이. 체임버 B main 있었어요.
저, 어.
오케이?
고?
미드 볼라면은 요런 식으로 해줘야 돼.
푸시가 뭐
헤드 때림 마이너스 백사십오.
얘 메인이요.
와인 쪽 아닌가?
야, 하나 풀자. 이거 스카이 형이 봐.
나 풀어봐, 나 풀어봐. 아니, 형 풀어봐.
들어왔다, 사이트.
아니 뭐야 이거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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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뭐야? 나 왜 방치해놔? 나 방치풀이야? 나이스! <laughs> 이런 건 왜 한다고 나섰어? 이게 맞나 싶어?